말씀 고린도전서 13장 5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279쪽에 있는 고린도전서 13장 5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고린도전서 13장 5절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다 같이 함께 말씀을 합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적극적 사랑과 소극적 사랑 세 번.
우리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의무라고 한다면 이 사랑한다는 것이 구체적으로 어떤 행위를 가리킬까요? 오늘날 대한민국에 사는 천만 그리스도인들은 누구나가 다 사랑을 이야기합니다. 천만 불교도들은 자비를 이야기합니다. 종교를 가지고 있지 않는 사람들도 드라마나 노래 가운데 가장 큰 주제가 사랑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사람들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 세상에는 사랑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왜 그럴까? 사랑하고 싶은 마음은 있지만 구체적으로 사랑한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잘 모르기 때문이 아닐까라고 그렇게 한번 생각해 봅니다. 이재철 목사님의 회복의 신앙이라는 책에 나오는 한 이야기를 소개합니다. 프랑스 파리의 앵발리드 성당 안에는 나폴레옹의 무덤이 있습니다. 그리고 성당 한가운데 놓인 엄청나게 큰 대리석 칸 속에는 나폴레옹의 시체가 아닌 재가 들어 있습니다. 나폴레옹은 1821년 세인트 헬레나 섬에서 죽어서 매장되었는데 20년 후에 프랑스 백성들이 원해서 그의 유해가 프랑스로 돌아오게 될 때 화장을 해서 그 재를 가지고 와서 관에 보관해 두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대리석 관에 이르는 입구 위에 다음과 같은 나폴레옹의 유언이 양각되어져 있답니다. 이재철 목사님은 한국 외국어대학교에서 프랑스어를 전공했기 때문에 너무 잘 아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간에 적힌 말을 이렇게 자기가 번역해 두었습니다. 나는 나의 유골이 세느강변, 내가 그토록 사랑했던 프랑스 국민 한가운데서 안식 취하기를 원하노라. 이재철 목사님은 한참 동안이나 그 자리에 멈추어 서서 그 글을 응시했답니다. 나폴레옹은 프랑스 국민을 사랑했다고 합니다. 그것도 그냥 사랑한 것이 아니라 그토록 사랑했다라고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사실 잘 생각해 보면 나폴레옹은 자기의 야망을 위해서 수없이 많은 젊은 청년들을 전쟁터에서 죽게 만들었으며 남의 귀한 집 자식들을 모스크바로 데려가서 얼어 죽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그가 꿈꾸었던 정복력을 위해서 수없이 많은 생명을 죽이고서도 승리의 영광을 위해서는 자기 자녀와 자기 가족들에게 다 왕의 자리를 나누어 주었습니다. 한마디로 프랑스 국민은 철저하게 그의 정복력을 성취하기 위한 도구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그토록 프랑스를 사랑했다라고 그의 유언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프랑스 국민들은 그 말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 유언과 함께 무덤을 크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세계의 가장 희대의 악마라고 일컫는 히틀러도 살아있을 때 연설을 하는 중간중간마다 독일을 사랑한다라고 이야기했고 게르만 민족을 사랑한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그 많은 사랑 때문에 유대인을 비롯한 다른 민족들을 죽였을 뿐만 아니라 수많은 게르만 민족을 죽였습니다. 그것이 정말 사랑입니까? 우리의 사랑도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는 자기 중심적으로 사랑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결코 바른 사랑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아가페가 아닙니다. 그것은 개인의 욕심이 담긴 이기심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사랑이라고 착각하기 때문에 사랑하면 할수록 사실은 더 많은 사람들과 부딪히게 되고 다투게 되고 자신의 것만을 이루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힘들게 만들어버리고 맙니다.
유대인의 속담 가운데 이런 말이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누구인가? 자기의 분수를 아는 사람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은 누구인가? 자기에게 있는 것을 가장 소중히 여길 줄 아는 사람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강한 사람은 누구인가? 자기의 마음을 다스릴 줄 아는 사람입니다. 이 세상에서 누가 가장 강하다고요? 자기 마음을 다스릴 줄 아는 사람, 자기 자신의 마음을 컨트롤할 수 있는 사람, 자신의 마음을 자신의 바른 의도대로 가꾸어 갈 수 있는 사람이라고. 이 말은 자기의 감정이 자기의 마음속에 있는데 자신의 감정을 본인이 스스로 다스리는 것이 그만큼 힘들고 어렵다는 말입니다. 마음을 다스리지 못해서 성이 나고 분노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사랑은 성내지 않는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표현하면 화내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 말은 늘 자신의 마음의 주인은 본인인데 자신의 마음마저 자신이 멋대로 다스리지 못해서 화를 내고 분노하고 그리고 난 이후에 아주 조금만 지나면 금방 후회하게 되는 우리의 본질적인 모습. 오늘 본문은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아가페가 없으면 그렇게 된다고. 하나님의 아가페가 내 마음속에 있으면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나도 성내거나 화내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아가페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김상복 목사님의 당신은 확실히 사랑하십니까에 대해서 이분은 오랫동안 미국에 사셔서 목회도 하셨기 때문에 영어에 굉장히 정통하신 듯합니다. 그래서 영어 성경의 다양한 번역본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말은 화내지 않는다는 것을 가지고도 다양하게 번역을 해두었는데 몇 가지를 소개합니다. 한 번역본은 누가 나에게 화를 나게 하더라도 좀처럼 화를 잘 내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또 다른 번역본은 짜증을 잘 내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또 다른 번역본은 조금만 건드려도 화내고 삐지고 신경질 내고 고함 지르는 것을 말합니다.
자신의 기분을 조금만 건드렸다고 해서 그때마다 분을 내는 것은 결코 하나님의 아가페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 마음에 정말 하나님의 아가페가 있다면 누가 웬만큼 건드려도 좀처럼 분노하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가 화를 잘 내는 것은 우리의 성격들이 다 나빠서가 아닙니다. 우리에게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아가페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아가페가 내 마음속에서 임재하고 내주하시고 다스리시는 성령의 은혜 가운데 있게 됨을 내가 경험하게 되면 좀처럼 성내지 않게 된다는 뜻입니다. 저는 강원도 양구라는 곳에서 3군단 833 포병 부대에서 군대 생활을 했습니다. 우리 부대는 독립포대였는데 4대의 8인치 포대가 있었고 각 포마다 약 10명 정도의 포대원이 있었는데 포가 있는 곳에 내려가면 돌에 새겨진 한자가 있었습니다. 무슨 자인가 하면 크게 새겨진 문자입니다. 한자입니다. 뭐라고 적혀 있다고요? 참을 인자가 크게 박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참을 인자 그 밑에 새겨진 문구는 아직도 제 가슴 속에 있습니다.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참을 인자가 큰 그 밑에다가 세 개의 참을 인자를 적어놓고 세버리면 살인도 면한다고. 군생활은 자라온 환경이 다르고 배경이 다르고 지역이 다르고 학력이 다르고 나이도 다르고 모든 것이 다 다른 사람들이 모여서 생활합니다. 고참 중에 자신보다도 더 못 배우고 잘 배우지 못해서 말이 통하지도 않고 무식한 고참들도 있는데 그들이 하는 말이 속이 뒤틀려도 뭐 해라는 거예요? 참을 인자를 마음에 새기면서 참아야 군생활을 무사히 잘 견뎌낼 수 있습니다. 고참이라고 하는 이유만으로도 잘못한 것도 없는데 온갖 이유를 달아서 구타하고 때렸던 것이 제가 군생활할 때의 군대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래도 어떻게 하라는 것입니까? 참을 인자를 마음에 새겨라고. 그것도 몇 번만, 세 번만 참을 인자를 새기면서 생각하게 되면 내가 분노해서 살인하는 것까지도 참을 수 있다는 말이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계속해서 떠올랐습니다.
하용조 목사님의 사랑의 교향곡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은 기뻐하고 분노하고 슬퍼하고 좋아하는 희노애락의 감정을 느낍니다. 이런 감정 그 자체를 죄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감정은 그냥 감정입니다. 감정에는 옳고 그름이 없습니다. 감정은 죄와 상관없이 그냥 기뻐하는 것이고 그냥 슬퍼하는 것이고 그냥 분노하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화내는 것을 죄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화내는 것이 죄는 아니지만 죄로 변하기가 매우 쉽습니다. 화가 변하면 분노가 되고 분노는 죄를 부릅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분노하고자 하는 마음이 안 생기는 것이 아니라 생길 수 있는 것이 인간의 연약한 본질적인 모습입니다. 그런데 그 분노하고 화를 내는 것이 행동으로 드러나는